하루한구절 쉬운성경 암송. 오늘 암송할 말씀은 마태복음 육 장 사 절입니다. 일 단계 전체적으로 읽고 암기해 보세요. 네 구제함을 은밀하게 하라. 은밀한 중에 보시는 너의 아버지께서 갚으시리라. 마태복음 육 장 사 절. 네 구제함을 은밀하게 하라. 은밀한 중에 보시는 너의 아버지께서 갚으시리라. 마태복음 육 장 사 절. 이 단계 공백에 넣어보세요. 네 구제함을 은밀하게 하라. 은밀한 중에 보시는 너의 아버지께서 갚으시리라. 마태복음 육 장 사 절. 삼 단계 공백에 넣어보세요. 네 구제함을 은밀하게 하라. 은밀한 중에 보시는 너의 아버지께서 갚으시리라. 마태복음 육 장 사 절. 사 단계 공백에 넣어보세요. 네 구제함을 은밀하게 하라. 은밀한 중에 보시는 너의 아버지께서 갚으시리라. 마태복음 육 장 사 절. 오 단계 전체 문장을 완성하세요.
네 구제함을 은밀하게 하라. 은밀한 중에 보시는 너의 아버지께서 갚으시리라. 마태복음 육 장 사 절. 수고하셨습니다.